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집안일 하느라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오 위는 바로 빠르게 한 끼 식사 만드는 비법입니다. 우유팩으로 삼각김밥을 만드는 방법을 공개할 텐데요. 먼저 빈 우유팩을 가로로 길게 잘라서 옆으로 넓게 펼쳐주시고요. 밥에 적당히 간을 해준 뒤 우유팩 위에 이렇게 밥을 골고루 얹어주세요. 그 위에다가 소를 듬뿍 넣고 우유팩을 접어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보세요. 순식간에 삼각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김으로 이렇게 싸주시면요. 뚝딱 완성되죠? 이번엔 좀 더 근사한 음식에 도전하겠다는데요. 갑자기 빈 페트병을 꺼내서 자르기 시작합니다. 아니 이걸 어디다 쓰시나 했더니 볶음밥을 만들어서 꾹꾹 눌러 담네요. 그리고는 그대로 엎어서 툭 쳐주니까 어때요?
어, 모양 나오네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네.
이번엔 볶음밥 위에 얹을 달걀 후라이를 하신다는데 프라이팬이 아닌 국자에다 기름을 두르시고요.
에?
달걀 후라이를 만드십니다.
예.
설거지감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아이들이 무엇보다 좋아하더라고요.
야, 설거지 안 해도 되겠네요. <laughs>
우와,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네, 고구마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요.
다시마를 이용하면 맛있고 빨리 삶을 수 있어요.
정말 다시마를 넣으면 고구마가 더 빨리 익을까요? 물에 다시마를 넣은 냄비와 넣지 않은 냄비로 비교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고구마를 익히기 시작한 지 한 십오 분 정도 지났을 무렵 양쪽에다가 젓가락을 한번 찔러봤더니 확실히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고구마를 꺼내서 반으로 잘라보니까 다시마를 넣은 쪽이 더 익었더라고요. 사 위는 여행 가방 빨리 싸기입니다. 꽉 차서 도통 닫히지 않았던 여행 가방 눌러보고 밀어보아도 끔찍 안 했죠?
어, 저는 며칠 걸려요.
그래요. 그래서 결국 넣었던 옷 다 꺼냈던 기억 있으실 겁니다.
맞아요.
지퍼백하고요. 청소기만 있으면 짐을 확 줄일 수가 있거든요.
자, 볼까요? 일단 옷을 돌돌 말아서 지퍼팩에 넣고 이 지퍼팩 속의 공기를 진공청소기로 한 번 더 빨아들이면 그냥 옷을 넣었을 때와 비교해서 부피가 삼분의 일이 줄어요.
아, 이거는 꼭 있어야 되거든요.
어, 일회용 위생장갑이 꼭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손가락 부분에 칫솔머리를 넣어서 이렇게 감싸주면요. 세균 번식하는 거 막을 수 있다고 하고요. 또 조미료나 곡물가루 등을 손가락 부분에 넣어주면 서로 섞이지도 않고 한 번씩 간편하게 꺼내 쓸 수 있어서 좋다고 하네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짐을 싸볼까요? 밀어넣지도 꾹꾹 누르지도 않고 그냥 턱턱 넣었을 뿐인데 오히려 공간이 남죠?
자리가 남네요. 예.
이제 뚜껑만 닫으면 끝! 삼 위는 청소하기입니다. 아이들이 놀고 난 자리 돌아서면 금방 더러워지죠. 특히 이때 바닥에 가득 쌓인 먼지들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만 있으면 쉽게 치울 수 있어요.
뭔가 봤더니 고무줄이죠. 고무줄을 일단 먼지 위에다 아무 생각 없이 투척하세요. 그리고 고무줄을 다시 쓸어 담습니다. 마찰력으로 인해서 고무줄의 잔먼지까지 다 묻어나오죠.
이번에는 창틀 청소인데요. 청소기로 틈새를 아무리 빨아들여 보지만 참 쉽지 않았죠?
아, 저 청소할 때 굉장히 힘들어요, 저거.
그래요.
예.
이때는 칫솔 하나만 있으면 바로 해결됩니다.
음.
일단 이렇게 칫솔을 청소기 관 끝에 단단히 고정하고 한번 청소해보세요. 칫솔이 긁어낸 먼지들을 청소기가 바로바로 빨아들이더라고요. 청소하는 시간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이번엔 안이 깊숙한 컵 제대로 닦기 힘드셨죠? 이때는요, 스펀지를 집게 끝에 둘둘 말아서 고무줄로 고정시켜 보시고요. 이렇게 되면 컵 전용 스펀지가 완성되는데 컵 겉과 안이 동시에 다 해결이 되죠?
오.
야, 저거 아이디어네. 예.
네, 이 위는 예뻐지는 비법입니다. 혹시 라면 드셨나요? 얼굴이 만두가 됐다고요?
아, 진짜 부어서 어떡하지?
금세 붙는 눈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간단하게 해결하는
부은 것 같아.
더 많이 부었어?
방법이 있습니다.
자주 부어서요. 제가 저만의 비법이 있거든요.
자, 차가운 수저를 눈에 올려 붓기 빼는 것까지는 알고 계시죠?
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비법은 바로 우리가 화장할 때 쓰는 브러쉬인데요. 이렇게 브러쉬 끝을 이용해서 눈 주변을 지압해주는 겁니다.
많이 건조한 것 같아.
이번엔 건조한 피부를 위한 특단의 대책이 들어가는데요. 부엌에서 흑설탕과 커피가루를 꺼냅니다. 이것을 수분크림에 개어서 만들어주면 간단하게 수분팩이 완성되는데요. 엄마 얼굴에는 혈액순환에 좋은 커피팩, 딸 얼굴에는 각질을 제거할 수 있는 흑설탕 팩을 바르고 잠시 후에 이렇게 씻어내면 짜잔! 촉촉한 피부가 완성됩니다. 꾸미는데 관심이 많은 우리 여섯 살 딸내미. 그런데 매니큐어를 바르다 말고 못 참죠.
그렇죠.
금방 망가지게 일쑤입니다.
어, 매니큐어를 냉장고에 넣으면은요, 빨리 마를 수 있거든요.
매니큐어를 냉장고에 넣었다 바르면요, 온도가 낮아져서 더 빨리 마른대요. 매니큐어를 잘 바르기 위해서는요, 둥근 공을 감싸쥐고 반대편 손으로 바르면 완성이 되는데요. 그리고 찬물에 이렇게 담가두면 온도가 낮아져서 더 빨리 마른다고 합니다. 이번엔 쉽게 번지는 마스카라 바르는 팁인데요. 어, 마스카라 잘못 발라 팬더 눈 된 기억 다 있으시죠?
요 명암 하나면 마스카라를 쉽게 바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잘 보세요. 먼저 명암을 눈에 대고요. 눈의 길이만큼 명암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아치 모양으로 자른 명암을 눈 위에다 이렇게 얹고 그 상태로 마스카라를 발라주세요. 이거 중요해요. 이 마스카라를 이렇게 발라주시면요, 절대 묻지 않고
예.
어.
순식간에 완성이 됩니다.
깔끔해졌네요.
대망의 일 위 갑니다. 음식 재료 손질인데요. 삶은 메추리알 껍질 벗기는 거 참 일이었죠.
티스푼을 이용하면 쉽고 빠르게 깔 수 있어요.
어떻게 하나 볼게요. 먼저 메추리알의 공기집 부분을 살짝 뜯어내고요. 티스푼을 껍질 사이로 살짝 밀어넣고 돌려주면 이렇게 알맹이만 쏙
쏙 빠지네요.
아, 요- 요것도 괜찮네요.
빠져나오죠. 이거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울퉁불퉁한 생강 껍질도 벗겨내기 힘든데 이때 맥주 뚜껑을 한번 이용해 보세요. 맥주 뚜껑의 톱니 부분이 훨씬 더 생강 겉면을 효과적으로 벗겨준다고 합니다.
간편하게 벗겨지죠? <laughs> 자, 이번에는 대파로 요리를 하겠다는데요.
이 포크로 요리 빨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포크로 대파를 쓱쓱 일단 긁어냅니다. 뭐 이렇게 해서 무슨 요리가 될까 싶지만 보세요.
예.
순식간에 파채가 완성이 되죠.
오,
<laughs> 자, 이번엔 오이 한번 썰어볼까요? 오이가 사실 칼에 잘 붙어서 속도가 잘 안 나죠? 일일이 손으로 또 떼면서 썰어야 되다 보니 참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자, 이럴 때 필요한 건 이쑤시개. 이쑤시개를 칼 옆에 테이프로 붙이고요. 자, 한번 썰어볼까요?
오, 안
오이가
오.
붙네요.
전혀 칼에 안 붙죠? 자, 그렇다면 이쑤시개를 붙인 칼과 붙이지 않은 칼 대결 들어갑니다.
씻고
어휴, 그렇죠.
빠르게 살림하세요.